자, 주어진 문제에서 어떻게 된 거냐면 우리가 예전에 어떻게 했었냐면 x축과 y축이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x축, 여기가 y축입니다. 그래서 뭐 우리가 x는 3 이렇게 쓰는 거 어떻게 그려줘야 돼요? x는 3 이렇게 그려줘야 된다고요. Y는 2, y는 2 이렇게 그려지는 거죠. 지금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지는 것은 y는 마이너스 3이라고요. 그쵸? x값이 없어져야 돼요. x값이 사라져야 됩니다. 그쵸? 그리고 by가 1인데 그러면 이게 사라진다고 해서 a값 0이 되면 돼요. 아셨죠? 그럼 y는 b분의 1입니다. 근데 그 값이 얼마라고? 마이너스 3이 돼야 된다고요. 그쵸? 그럼 b는 b가 이쪽 이항되는 거죠. 양변 b를 곱하면 마이너스 3b가 될 거고요. 어디 여기에다가 b 곱하고 b 곱하면은 마이너스 3b는 1입니다. 그럼 b는 마이너스 3분의 1. 자, 그래서 마이너스 3분의 1이고 a가 0입니다. 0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3분의 1. 그러면 3분의 1이 되겠네요.